4월 5일 주일 아침 새벽 예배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는 부활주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이제 이번 한 주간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한 주간을 저희가 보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그 죽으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나서 그 일주일 동안의 그 기간, 금요일 날 성금요일이라고도 하고 영국에서는 Good Friday라고도 하는데, 그 금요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달리시고 죽으시고 사흘 후에 주일에 이제 부활하시는 그러한 한 주간, 기독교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그런 <laughs> 한 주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오늘부터 이 종려주일부터 시작하는 이번 한 주간은 일주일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따라서 거기에 맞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려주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환영했던 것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 기독교에서 드리는 절기인데 지키는 그러한 주일인데, 이제 해당하는 본문의 말씀이 마태복음 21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죽으심을 일주일 남겨둔 시점에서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자신을 이제 드러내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는 화려한 백마나 어떤 좋은 말이 아닌 힘없고 볼품없는 나귀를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라고 예언한, 오실 때의 모습을 예언한 <laughs> 구약 성경의 예언을 이제 성취하시게 됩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러한 말씀이 스가랴 9장 9절에 예언되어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예언의 그 말씀의 성취가 이제 마태복음 21장에서 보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렇게 입성하실 때에 대다수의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 예수님을 그 나라를 구원할 정치적인 메시아, 힘으로, 어떤 큰 힘으로, 그리고 이웃 나라들을 무력으로 정복할 그러한 정복자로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과 사랑과 섬김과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러한 말인데, 그렇게 외치며 환호했지만, 그러나 정작 그들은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인 왕, 메시아를 기대했을 뿐 자신들을 죄에서 구원할 진정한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을 기대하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람들의 잘못된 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저와 여러분을 위한 인간의 구원 계획을, 구원 사역을 차질 없이 이제 진행시키시게 됩니다.
자, 그러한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하시는 그러한 날이 바로 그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날이 종려주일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마는 종려는 종려나무까지, 그래서 영어로는 팜 선데이라고도 하는데 오늘을 그 종려나무까지를 흔들었단 말이에요. 그 잎사귀를. 그래서 거기에서 유래해서 이제 쓰이게 되는 말입니다. 자, 마태복음 21장 1절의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이제 가까이 오셨어요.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셨다. 벳바게라는 곳은 갈릴리라는 지역과 예루살렘 지역의 경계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시도 그 행정구역상 갈릴리 그리고 예루살렘, 그 경계 지역이란 말이에요. 거기까지 왔을 때 감람산의 벳바게라고 했는데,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겟세마네 동산과 감람산, 이건 같은 말입니다. 겟세마네라는 이름과 감람산은 같은 의미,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이제 보내셨어요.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이제 제자를 보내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3절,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즉 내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옆 동네에 가서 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는 걸 볼 텐데 그걸 보고 가지고 오되, 가지고 올 때 누가 당신 뭐 하는 거요? 라고 얘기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하면 보내줄 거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 어떤 의미에서는 참 엉뚱한 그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창조자 되시고 만물의 주인 되시는 주인으로서의 그 명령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주인이 쓰시겠다 하면 내어드리는 거예요.
이런 정신이 성도인, 그리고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또 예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그 정신이 되어야 됩니다. 만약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구약에 예언된 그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사야 62장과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스가랴 9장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 구약의 말씀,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었고, 즉 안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말을 타거나 뭘 탈 때 그 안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특별하게 그런 게 없으니까 그 나귀 위에 자신들의 겉옷을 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위에 타셨고, 8절을 보시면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자신들의 겉옷을 길에 펴요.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폈다. 여기서 이 나뭇가지가 이제 종려 나뭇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들의 겉옷을 길에 폈어요. 제자들의 겉옷은 그 나귀의 안장에 얻었고 대부분은 길가에 이제 바닥에 폈다는 거예요. 자, 왕이나 개선장군, 오늘날로 말하면은 높으신 어른들이나 영화제 같은 데서도 레드카펫이라고 깔지 않습니까? 자, 어떤 특별한 사람들을 이렇게 모시고 환영할 때 그 카펫을 까는데, 길을 만드는데, 자, 여기서는 자신들의 겉옷, 옷을 깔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단순히, 그러나 이 중동 지방에서의 이 당시의 이 겉옷의 의미는, 이 당시 그 중동 지방의 기후는 굉장히 밤만 되면 이 사막 기후가 밤만 되면 굉장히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특별히 이불이 없기 때문에 이 겉옷은 이불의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중하고 비싸고 제일 좋은 거였어요. 겉옷을 바닥에 깔았다는 거는 자신들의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의 그 가시는 길 위에 깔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겉옷을 깔고 9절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구원하소서, 구원해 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다윗의 자손이라는 얘기는 이제 왕으로 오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외치며 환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외침은 얼마 가지 않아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기대와 다르게 그냥 잡히시고 또 고문당하시고 죽게 되자 이들의 외침은 호산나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환경과 상황이 바뀌자 그 타이밍에 그때의 흐름을 따라서 군중들의 심리는 바뀌게 됩니다. 왕으로 오신다, 우리를 구원해달라 이런 외침이 예수님이 잡히고 힘없이 이거 아니네 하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는 외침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간들에게 갖고 있는 연약함이다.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고 오늘의 적이 내일의 동지가 된다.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그런 말을 빗대어 한 말일 텐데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늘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말씀 붙잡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환경과 상황을 바라볼 때 변함없고 흔들림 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10절 말씀이 좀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그러자 11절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그 11절의 말씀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다. 그냥 뭐 지명과 출신을 밝힌 것 같지만 당시에 나사렛은 아주 조그맣고 못 사는 동네였단 말이에요. 심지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할 정도로 그렇게 그런 동네였기 때문에 이 무리가 예수님을 나사렛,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양 사람이다, 선지자다. 이 말은 자신들이 기대했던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일단 예수님이 입성하셨어요. 많은 무리가 따르고 소동이, 소문이 막 술렁술렁 거렸단 말이에요. 10절에 보면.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laughs> 예전에 요 부분의 말씀을 갖고 은혜를 나눌 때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그 성이 소란이 일어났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말씀은 <coughs> 죄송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더니 성이 소란해졌다. 이건 어떻게 우리가 또 비유를 들고 해석할 수가 있냐면, 예수께서 성 안에 들어가셨다. 예수께서, 즉 예수님은 말씀의 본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예루살렘 성이잖아요. 말씀이 내 안에, 각 사람의 심령에, 내 몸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성전이라는 비유의 말씀도 있으니까 한 인간에게 복음이, 말씀이 들어가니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사람이 마음속이 혼란하고 소동이 일어났다 라고 해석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복음을 듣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못했던 한 인간이 복음을 듣게 되고 말씀을 듣게 되면 기존에 자신이 갖고 있던 사고와 기준과 정신으로 살았는데, 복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새로운 성령이, 새로운 사상이, 새로운 기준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이 들어오자 자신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기준과 지식과 성령, 진리가 믹스가 되고 여기 들어오니 막 소란해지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거죠. 기존에 살아왔던 자신의 그 지식, 그러나 새로운 지식, 참 진리가 들어오니 막 사람이 그때부터 막 struggle이 일어나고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못했던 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성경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안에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는 막 혼란스러워요. 소동이 일어나. 내 안에서 막 씨름이 일어나요. 싸우게 돼. 그걸 이제 바울 사도는 생명의 법, 사망의 법, 기존에 갖고 있던 기존 지식, 진리 지식, 세상의 사망의 법, 생명의 법이 싸워요.
그래서 이 표현, 예수님께서 성 안에, 즉 예루살렘에 들어가니, 안으로 들어가니 성이 소란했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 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속에서 싸움이 시작됩니다. 기존 지식과 진리 지식, 사망의 법과 생명의 법. 고로 종려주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니 예루살렘 성이 시끌벅적하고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인간에게 들려지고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구원의 사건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각 개인 개인에게 있어서의 이 종려주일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 구원의 시작, 출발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종려주일의 아침에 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당하고 죽을 걸 알면서도 예루살렘에 오셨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십자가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인간의 구원의 그 일을, 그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구원이라는 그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그런 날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내 안에서 소동이 있고 싸움이 있다. 그러니까 기존 지식이 더 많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더 심하게 싸우게 되죠. 근데 이제 점점 바뀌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80%가 차고 90%가 차고 세상 지식은 10%만 남고 20% 이렇게 남아있으면 별로 싸움이 되질 않아요. 근데 여러분 언제 싸움이라는 건 언제 됩니까? 50-50, 5대5 비슷비슷할 때 제일 힘들어. 그러면 반대로 세상 지식이 90이야. 하나님의 말씀은 없거나 5나 10%야. 이것도 별로 싸움이 안 돼요. 이게 더 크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걸 무시하죠. 반대의 경우가 될 때 그때부터 영적인 것이 눈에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눈에 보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어떨 때가 제일 힘드냐? 5대5가 됐을 때. 그때는 소동이 일어나. 예루살렘 성 안이 그런 것처럼 내 안에서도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종려주일 아침에, 그리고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이 한 주간에 시작되는 이 아침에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그 예수님, 고난 받으셔야만 했던 그 예수님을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고 그 의미를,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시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니 내 안에 평안이 넘쳤다. 점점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해져 가서 내 안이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이루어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그 일을 잘 감당하려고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로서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되새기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는 그러한 고난주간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종려주일 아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고난주간의 시작인 한 주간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듣고 예배드리게 하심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그 성이 소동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미 창세전부터 예정하셨던, 구약에 이미 예정되어 있던 그 메시아의 오심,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묵상하는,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가슴에 새기는 한 주간이 되어지도록, 그러한 고난주간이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말씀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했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그 영혼 안에 들어올 때에 기존의 지식과 세상 생각으로 가득 차 있던 그 한 사람에게 구원의 시작이 되고 구원의 출발이 되는 것임을 저희가 오늘 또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그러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찰 때에 그때 진정한 평안이 임하게 될 줄 믿사오니 주여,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하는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평강의 왕으로 각 심령 심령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